안녕하세요. 꿈틀이 수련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좋아하는 아이가 있어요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육 학년 소녀입니다. 사실 제가 좋아하는 애가 한 명 있는데요. 여러분들께만 조용히 얘기해드릴게요. 방학하기 전 그 아이와 짝꿍이 되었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저한테만 장난치고 저한테만 얄밉게 구는데 혹시 저를 좋아하고 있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여인지 아닌지 모르겠는 아이가 자꾸 저희에게 얼짱거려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해결 방안도 적어주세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연사 라디오 스타님의 사연입니다. 해결 방안 알려드릴게요. 음, 일단 조금 걸리적거리신다면 조심히 말해봐요. 땡땡아, 너 땡땡이 좋아해? 안 좋아하면 얼짱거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무 힘들다면 고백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